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파이혁명입니다. 여러분, 지금 두바이에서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파이 네트워크 파이오니어들이 두바이 한복판에서 실제로 파이코인으로 커피를 사고 물건을 거래하고 비즈니스 미팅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뉴스냐고요? 그냥 몇 명이 모여서 커피 마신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이건 마치 4,700만 명이 사용하는 카카오톡이 처음으로 실제 돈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걸 증명하는 순간과 같아요. 지금까지 휴대폰으로만 채굴하던 파이코인이 실제 경제활동에 사용되기 시작한 거예요. 상상이 되시나요? 여러분이 매일 아침 출근길에 버스 안에서 터치하던 그 앱이 진짜 돈이 되는 순간이요. 더 놀라운 건 뭐냐면요. 두바이 정부가 이걸 막는 게 아니라 오히려 환영하고 있다는 겁니다. 2025년까지 세계 최초 블록체인 도시가 되겠다고 선언한 두바이가 파이 네트워크를 주목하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 아시나요? 대한민국이 강남에 암호화폐 특별구역 만들고 정부가 직접 지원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 정도 수준이에요. 필리핀에서는 송금 시스템을, 브라질에서는 교육 플랫폼을, 인도에서는 마켓플레이스를 파이코인으로 만들고 있고요. 나이지리아에서 온 여성 기업가는 자기 나라 사람들이 파이코인으로 물건 사고 팔 수 있는 앱을 개발 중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일까요? 휴대폰으로 채굴하는 코인이 진짜 돈이 될 수 있을까요? 왜 하필 두바이일까요? 오늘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왜 두바이냐는 질문부터 풀어볼게요. 두바이는 그냥 돈 많은 도시가 아니에요. 이건 마치 서울이 강남만 있는 게 아니라 여의도 금융중심지도 있고 판교, 테크밸리도 있는 것처럼 두바이는 금융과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도시거든요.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 부르즈 칼리파부터 시작해서 바다 위에 만든 인공섬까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게 두바이의 정체성이에요. 여러분, 두바이가 얼마나 특별한지 아시나요? 대부분의 나라들이 암호화폐 규제로 머리 아파할 때 두바이는 아예 블록체인 전용 특별구역을 만들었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회사 설립부터 운영까지 모든 게 합법적으로 보호받는다는 거예요. 한국에서 암호화폐 회사 만들려면 규제 때문에 얼마나 복잡한지 아시죠? 두바이는 그런 거 없어요. 오히려 정부가 환영해요. 그리고 위치도 완벽해요. 아시아와 유럽, 아프리카를 연결하는 허브예요. 인도에서 4시간, 런던에서 7시간, 뉴욕에서 14시간이면 도착해요. 전 세계 파이오니어들이 만나기에 이보다 좋은 곳이 없어요. 인프라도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인터넷 속도가 서울보다 빨라요. 공항은 연간 9천만 명이 이용하는 세계 최대의 규모고요. 호텔, 컨퍼런스 센터, 비즈니스 시설 모두 최첨단이에요. 파이오니어들이 기술 개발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인 거죠. 더 중요한 건 문화적 다양성이에요. 두바이 인구의 90%가 외국인이에요. 200개 국가에서 온 사람들이 함께 살아요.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파이 네트워크는 글로벌 프로젝트잖아요. 한 나라에서만 통하는 솔루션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작동해야 해요. 두바이에서 테스트하면 자동으로 글로벌 검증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있을 거예요. 비트코인이랑 뭐가 다르냐는 거죠. 비트코인 채굴하려면 비싼 그래픽카드 여러 개 사서 전기세 폭탄 맞아야 해요. 한 달에 10만 원 이상 나오는 건 기본이에요. 그래픽카드 한 대에 100만 원씩 하는 거 서너 개 사야 하고요. 이게 1년이면 1200만 원 넘는 전기세예요. 원룸 보증금 수준이죠. 그런데 파이 네트워크는 그냥 휴대폰 하나면 돼요. 아침에 출근하면서 버스 안에서 앱 한번 터치, 점심시간에 회사 휴게실에서 한번 터치, 퇴근하고 집에서 한번 터치. 이게 전부예요. 마치 출석 체크하듯이 하루 한 번만 눌러주면 돼요. 더 놀라운 건 전기세가 거의 안 나온다는 거예요. 휴대폰 배터리도 평소처럼 쓰면 되고요. 카카오톡 쓰는 것보다 배터리 소모가 적어요. 왜 그럴까요? 비트코인은 복잡한 수학 문제를 풀어야 하는데 파이는 그런 거 없거든요. 이게 바로 파이 네트워크가 4,700만 명이나 되는 사용자를 모을 수 있었던 비결이에요. 이 숫자가 얼마나 큰지 감이 안 오시죠? 대한민국 전체 인구가 5,100만 명이에요. 파이 네트워크는 그보다 적지만 거의 비슷한 수준이에요. 캐나다 전체 인구가 3,800만 명인데 그것보다 많아요. 호주 인구가 2,600만 명인데 그것보다 훨씬 많고요. 비트코인은 전문 채굴장 필요해요. 건물 하나 빌려서 그래픽카드 수백 개 돌리는 거죠. 소음도 엄청나고 열도 엄청나서 냉각 시스템도 따로 필요해요. 그런데 파이는 내 주머니 속 휴대폰으로 참여하면 돼요. 지하철 출근길에도 하고 화장실 가서도 하고요. 이게 공정성 측면에서도 혁명적이에요. 비트코인은 돈 많은 사람이 비싼 장비 사서 더 많이 채굴해요. 부익부 빈익빈이죠. 그런데 파이는 누구나 똑같은 조건이에요. 대학생도 주부도 직장인도 모두 평등하게 참여할 수 있어요. 그럼 두바이에서 파이오니어들이 실제로 뭘 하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볼까요? 인도에서 온 한 pioneer는 두바이 카페에서 파이코인으로 커피를 샀어요. 이게 단순히 커피 한 잔 산 게 아니라 역사적인 순간이에요. 마치 한국에서 처음으로 신용카드가 도입됐을 때처럼요. 그때도 사람들이 플라스틱 카드가 진짜 돈이 되나? 했잖아요. 지금은 누구나 카드로 삼각김밥 하나도 사죠. 편의점에서 1,500원짜리 컵라면도 카드로 사고요. 나이지리아에서 온 여성 pioneer는 아예 마켓플레이스를 만들고 있어요. 사람들이 파이코인으로 물건을 사고 팔 수 있는 플랫폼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나이지리아 같은 나라는 은행 계좌 없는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요. 전체 인구의 40%가 은행 계좌가 없어요. 한국은 편의점 가서 통장 만들기가 삼각김밥 사는 것만큼 쉽지만 개발도상국은 아니에요. 은행 지점이 집에서 몇 시간 거리에 있기도 하고요. 필리핀 팀이 만들고 있는 송금 시스템은 더 혁명적이에요. 지금 필리핀 해외 노동자들이 고향에 돈 보내려면 수수료로 7%에서 10% 가까이 내야 해요. 100만 원 보내면 7만 원에서 10만 원이 수수료로 날아가는 거예요. 이게 1년이면 얼마일까요? 한 달에 한 번씩 100만 원 보낸다고 치면 1년에 1,200만 원이에요. 수수료만 100만 원 넘게 나가요. 이게 원룸 보증금 수준이죠. 그런데 파이 네트워크로 보내면 이 수수료가 거의 제로예요. 카카오톡으로 메시지 보내는 것처럼 파이코인 보내면 되거든요. 필리핀 해외 노동자가 700만 명이에요. 이 사람들이 파이 네트워크 쓰기 시작하면 연간 수조 원의 수수료를 절약할 수 있어요. 브라질에서는 교육 플랫폼을 만들고 있어요. 선생님이 좋은 강의 올리면 파이코인 받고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면 파이코인 받는 시스템이에요. 상상이 되시나요? 학원비 내는 대신 공부하면서 돈을 버는 세상이요. 유튜브에서 동영상 보면 광고 수익 나오잖아요. 그것처럼 공부하면 파이코인이 쌓이는 거예요. 여기서 궁금해지시죠? 휴대폰으로 어떻게 채굴이 되는 거냐고요? 이게 사기는 아닌가 하는 의심도 드실 거고요. 파이 네트워크의 합의 알고리즘은 비트코인과 완전히 달라요. 비트코인은 수학 문제를 빨리 푸는 사람이 이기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컴퓨터 성능이 좋아야 하죠. 마치 100m 달리기에서 제일 빠른 사람이 금메달 따는 것처럼요. 비싼 운동화 신고 전문 코치 고용한 사람이 유리한 거예요. 그런데 파이 네트워크는 신뢰 기반이에요. 내가 아는 사람들이 나를 보증해주면 네트워크에 참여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훨씬 더 에너지 효율적이고 공정해요. 비싼 장비 없어도 누구나 참여할 수 있거든요. 마치 친구가 이 사람 내가 보증할게 라고 해주면 동아리에 가입할 수 있는 것처럼요. 보안은 어떻게 하냐고요? 신원 확인 시스템이 있어요. 한 사람이 여러 계정 못 만들게 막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암호화폐 세계에서 제일 큰 문제가 사기꾼들이 계정 여러 개 만들어서 시스템을 속이는 거거든요. 한 사람이 100개 계정 만들어서 100배로 채굴하는 거예요. 파이 네트워크는 이걸 원천적으로 차단해요. 신원 확인 방법은 간단해요. 얼굴 인식, 전화번호 인증, 그리고 기존 회원들의 보증이에요. 은행에서 계좌 만들 때 신분증 보여주는 것처럼 파이도 본인 확인을 해요. 하지만 훨씬 간편하죠. 집에서 휴대폰으로 다 할 수 있으니까요. 노드 시스템도 혁신적이에요. 일반 사용자들이 자기 휴대폰으로 네트워크 보안에 기여할 수 있어요. 비트코인은 전문 채굴장 필요하잖아요. 건물 하나 빌려서 그래픽카드 수백 개 돌리고 엄청난 전기 쓰고요. 그런데 파이는 그냥 내 휴대폰으로 참여하면 돼요. 스마트 계약 기능도 개발 중이에요. 이게 뭐냐면요. 자동으로 실행되는 계약이에요. 예를 들어 이 조건이 만족되면 자동으로 돈을 보내라 는 식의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어요. 부동산 계약할 때 중개인 없이도 자동으로 처리되는 거죠. 수수료도 아끼고 시간도 절약하고요.
자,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볼게요. 돈 이야기요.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죠. 파이 네트워크 사용자가 4,700만 명이라고 했죠? 이 사람들이 일주일에 딱 한 번씩만 1,000원어치 거래를 한다고 쳐볼게요. 한 달이면 4,000원이에요. 1년이면 52,000원이고요. 별로 안 큰 돈 같죠? 근데 4,700만 명이 다 하면요. 계산해 볼게요. 2조 4,400억 원이에요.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감이 안 오시죠? 삼성전자 갤럭시 스마트폰 한 해 판매량이 2억 7천만 대예요. 평균 가격이 50만 원이라고 치면 13조 5천억 원이에요. 파이 네트워크 거래액이 그중 상당 부분을 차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건 겨우 10%만 참여했을 때 얘기예요. 만약 절반이 참여하면 2,350만 명이 움직이면 12조 2천억 원이에요. 현대자동차 1년 매출이 163조 원이거든요. 작아 보이지만 자동차 산업이랑 비교하면 상당한 수준이에요. 글로벌 송금 시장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게 700조 원 규모예요. 한국 정부 1년 예산이 600조 원 정도인데 그것보다 많아요. 전 세계 사람들이 국경 넘어서 돈 보내는 게 이렇게 큰 시장이에요. 파이 네트워크가 여기서 단 1%만 가져와도 7조 원이에요. 현대자동차 1년 매출의 4% 정도 되는 수준이죠. 10% 가져오면 70조 원이고요. 이게 말도 안 되는 숫자 같지만 카카오페이 생각해보세요. 나왔을 때 누가 이렇게 클 줄 알았어요? 여기서 더 놀라운 건 뭐냐면요. 전 세계에 은행 계좌 없는 사람이 17억 명이에요. 한국 인구가 5천만 명인데 그것의 34배예요. 이 사람들은 지금 현금만 써야 해요. 돈 빌리는 것도 어렵고 저축하는 것도 어려워요. 신용카드도 못 만들고 인터넷 쇼핑도 힘들어요. 그런데 파이 네트워크는 휴대폰만 있으면 금융 서비스 받을 수 있게 만들어줘요. 은행 지점 찾아갈 필요 없이 집에서 앱 깔면 되거든요. 이게 17억 명의 삶을 바꿀 수 있어요. 물론 장밋빛 미래만 있는 건 아니에요. 현실적인 문제들도 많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규제예요. 각 나라마다 암호화폐 법이 완전히 달라요. 한국은 특정금융정보법으로 묶여 있어요. 거래소는 은행 계좌 연결해야 하고 실명 확인해야 하고요. 미국은 증권거래위원회 규제받아요. 코인이 증권인지 아닌지부터 따져요. 중국은 아예 암호화폐 거래를 금지했어요. 채굴도 못하게 막았고요. 이 모든 나라에서 합법적으로 운영하려면 정말 복잡해요. 마치 한 번에 100개 나라 언어로 번역하는 것만큼 어려워요. 각 나라마다 법률 전문가 고용해야 하고 정부랑 협의해야 하고요. 그런데 두바이 파이오니어들이 똑똑한 게 뭐냐면요. 처음부터 법률 전문가들과 협력하고 있어요. 규제 준수하면서 혁신하는 방법을 찾고 있는 거죠. 이게 마치 자율주행차가 도로교통법 지키면서 새로운 기술 선보이는 것과 같아요. 법 어기면서 빨리 가는 게 아니라 법 지키면서 안전하게 가는 거예요.
두 번째는 기술적 확장성이에요. 지금 4,700만 명인데 이게 1억 명, 10억 명으로 늘어나면 네트워크가 버틸 수 있을까요? 카카오톡도 명절 때 터지잖아요. 설날 아침에 새해 인사 보내려고 하면 먹통되는 거 경험해 보셨죠? 그런데 파이 네트워크는 돈을 다루는 시스템이에요. 터지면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기술팀이 지금 스트레스 테스트 진행 중이에요. 수백만 건의 거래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지 시험하는 거예요. 마치 다리 만들고 나서 트럭 100대 동시에 올려보는 것처럼요. 버티면 합격, 무너지면 다시 설계하는 거죠. 세 번째는 대중인식이에요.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휴대폰으로 채굴? 그게 사기 아니야? 라고 생각해요. 20년 전에 사람들이 인터넷 뱅킹 안 믿었던 것처럼요. 내 통장 비밀번호를 인터넷에 입력하라고? 미쳤어? 해킹당하면 어떡해? 했잖아요. 지금은 초등학생도 토스로 3,000원씩 용돈 보내죠. 마케팅팀이 교육 컨텐츠 만들고 있어요. 어떻게 작동하는지, 왜 안전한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명하는 거예요. 유튜브 영상도 만들고 블로그 글도 쓰고요. 두바이만 주목하는 게 아니에요. 전 세계적으로 파이 네트워크 움직임이 활발해지고 있거든요. 런던에서는 매주 pioneer 모임이 열려요. 영국 금융 중심지에서 파이코인 논의하는 거예요. 월스트리트가 아닌 실리콘밸리가 아닌 런던 금융가에서요. 여기는 전통금융의 본거지잖아요. 그런데 그곳 사람들이 파이 네트워크에 관심 갖기 시작한 거예요. 뉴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맨해튼에서 pioneer 컨퍼런스가 열렸어요. 참석자가 500명 넘었고요. 이 사람들이 다 사기꾼이겠어요? 뉴욕 한복판에서 500명이 모여서 의미 없는 걸 논의하겠어요? 아니죠. 뭔가 가능성을 본 거예요. 도쿄에서는 일본 특유의 꼼꼼함으로 파이 네트워크 기술을 분석하고 있어요. 일본은 암호화폐 선진국이잖아요. 비트코인도 일본에서 처음 실용화됐고요. 그런 일본이 파이에 관심 갖는다는 건 기술적으로 검증됐다는 의미예요. 라고스에서는 아프리카 최대 경제국인 나이지리아 파이오니어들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아프리카는 은행 계좌 없는 사람이 정말 많거든요. 전체 인구의 60%가 넘어요. 그 사람들에게 파이 네트워크는 희망이에요. 처음으로 금융 서비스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니까요. 소셜미디어 활동도 폭발적이에요. 트위터에서 파이 네트워크 언급이 하루에 수만 건씩 나와요. 유튜브에는 파이 관련 영상이 수천 개예요. 조회수 100만 넘는 영상도 여러 개고요. 페이스북 그룹은 회원이 수백만 명이에요. 이게 조작된 거라고 생각하세요? 수백만 명이 다 사기꾼들이에요? 아니죠. 실제로 관심 있는 일반 사람들이에요. 대학생도 있고 주부도 있고 직장인도 있어요. 전 세계에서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거예요. 대학에서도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MIT, 스탠포드, 옥스퍼드 같은 명문대에서 파이 네트워크 논문 나오고 있어요. 합의 알고리즘에 대한 연구, 경제 모델에 대한 분석, 사회적 영향에 대한 고찰까지요. 학자들이 시간 낭비하면서 가짜 프로젝트 연구하겠어요? 뭔가 학문적 가치를 본 거죠.
이제 정말 민감한 주제를 다뤄볼게요. 돈이 움직이는 이야기요. 벤처 캐피털들이 파이 네트워크를 주시하기 시작했어요. 아직 공식 투자 발표는 없지만 물밑에서 접촉이 일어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요. 실리콘밸리의 유명 VC들이 관심 갖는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돈 될 만하다고 본 거예요. 두바이 부호들도 움직이고 있어요. 중동 오일머니가 암호화폐 쪽으로 들어오는 건 새로운 게 아니에요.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이미 수조 원씩 투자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파이 네트워크도 레이더에 잡힌 거예요. 왜 그럴까요? 사용자 수예요. 4,700만 명이라는 숫자가 어마어마한 자산이거든요. 페이스북이 왜 비싼 줄 아세요? 사용자가 많아서예요. 유튜브가 왜 귀한 줄 아세요? 시청자가 많아서예요. 파이 네트워크는 이미 4,700만 명을 확보했어요. 이게 투자자들 눈에는 금광으로 보이는 거예요. 기관 투자자들도 관심 있어요. 연기금, 보험사, 자산운용사 같은 곳들이요. 이런 기관들은 함부로 투자 안 해요. 수십 명의 애널리스트가 몇 달씩 분석하고 리스크 검토하고 그래요. 그런데 파이 네트워크 보고서가 작성되고 있다는 얘기가 나와요. 물론 조심해야 해요. 투자 확정된 건 아니거든요. 관심 갖는다는 것과 실제로 돈 넣는다는 건 완전히 다른 문제예요. 하지만 관심조차 없었다면 아예 논의도 안 됐겠죠. 두바이 부동산 업계에서도 주목하고 있어요. 일부 고급 부동산 중개업체가 파이코인 결제 검토 중이래요. 아직 실행은 안 됐지만 가능성을 열어둔 거예요. 100억짜리 빌라를 파이코인으로 산다? 상상이 안 되시죠? 근데 그게 현실이 될 수도 있어요. 리테일 투자자들도 열광하고 있어요. 일반 사람들이요. 코인 거래소에 파이코인 상장되면 사겠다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가 보면 언제 상장해요? 가격 얼마 될까요? 이런 질문 천지예요. 하지만 여기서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가격 예측은 누구도 못해요. 100만 원 될 수도 있고 100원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제로원이 될 수도 있고요. 투자는 본인 책임이에요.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가슴이 두근거리세요? 아니면 여전히 의심스러우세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파이 네트워크가 100% 성공할 거라고 장담은 못해요. 암호화폐 세계는 워낙 변수가 많거든요. 규제가 갑자기 바뀔 수도 있고 기술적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경쟁 프로젝트가 더 좋은 걸 만들 수도 있고요. 하지만 지금 두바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분명 의미가 있어요. 이건 단순히 몇 명이 모여서 코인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전 세계에서 모인 사람들이 실제로 애플리케이션 만들고 비즈니스 시작하고 생태계 구축하고 있거든요. 인도 파이오니어가 커피 산 건 작은 일 같지만 역사적인 순간이에요. 15년 전에 누군가 비트코인으로 피자 산 것처럼요. 그때는 피자 두 판에 비트코인 10,000개 줬어요. 지금 가치로 6천억 원짜리 피자죠.
역사상 가장 비싼 비자예요. 필리핀 송금 시스템은 수백만 명의 삶을 바꿀 수 있어요. 해외 노동자들이 고향에 돈 보낼 때 수수료 10만 원씩 아끼면 1년에 120만 원이에요. 그 돈으로 가족들이 밥 먹고 아이들 학교 보내는 거예요. 브라질 교육 플랫폼은 가난한 학생들에게 기회를 줄 수 있어요. 공부 잘하면 파이코인 받고 그걸로 학용품 사고 인터넷 요금 내고 그러는 거예요. 교육이 돈을 버는 수단이 되는 거죠. 그리고 두바이라는 무대가 완벽해요. 정부 지원 받고 인프라 좋고 전 세계가 주목하는 도시잖아요. 여기서 성공 사례 만들면 다른 나라들도 따라올 거예요. 싱가포르도 관심 가질 거고 홍콩도 주목할 거고 한국도 결국 참여하게 될 거예요. 투자 조언은 절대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에게 지금 당장 파이코인 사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살 수도 없어요. 아직 거래소 상장 안 됐으니까요. 다만 이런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이미 휴대폰으로 파이 채굴하고 계시다면 계속하세요. 전기세도 안 나오는데 뭐 잃을 게 있나요? 하루에 30초만 투자하면 되잖아요. 안 하고 계시다면 관심 가져보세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제일 빠를 때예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이런 시장 변화의 흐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대응하려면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해요. 하루 종일 뉴스만 볼 수도 없고 말이에요. 출근도 해야 하고 밥도 먹어야 하고 잠도 자야 하잖아요. 파이혁명 텔레그램 커뮤니티에는 시황 브리핑, 포지션 변화, 손실 코인 상담, 급등 코인 추천, TradingView 공유, 다른 암호화폐 소식들을 실시간으로 매일 무료로 공유하며 같이 분석하고 같이 버티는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특히 파이코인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은 변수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거든요. 규제 변화부터 시작해서 기관 채택, 기술적 발전, 각국 정부 태도까지 혼자서 다 추적하기는 정말 어려워요. 영어 뉴스도 봐야 하고 중국어 기사도 봐야 하고 아랍어 소식도 알아야 하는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두바이에서 일어나는 실시간 소식들, 각국 pioneer들의 프로젝트 진행 상황, 새로운 파트너십 발표 같은 것들을 커뮤니티에서 함께 공유하고 분석하면 훨씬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어요. 한 명이 영어 뉴스 정리하고 다른 한 명이 중국 소식 알려주고 또 다른 분이 기술적 분석 공유하고 그러는 거죠. 투자는 결국 혼자 버티기보다 같이 준비하기가 훨씬 수월하거든요. 혼자 있으면 불안해요. 가격 떨어지면 패닉에 빠지고 올라가면 FOMO 느끼고요. 그런데 커뮤니티에 있으면 서로 의지가 돼요. 괜찮아, 이건 정상적인 조정이야. 저번에도 이랬다가 회복했잖아. 이런 식으로요. 특히 파이 네트워크는 아직 거래소 상장도 안 된 초기 단계잖아요. 정보가 정말 중요한 시기예요. 언제 상장되는지, 어느 거래소에 먼저 올라오는지, 초기 가격이 어떻게 형성될지 이런 정보들이 돈이에요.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정보들이 실시간으로 공유돼요. 누군가 트위터에서 중요한 공지 발견하면 바로 올려주고 텔레그램 공식 채널에 뭔가 올라오면 번역해서 공유하고요. 가입 조건은 없고 100% 무료입니다.
회비도 없고 추천인 필요 없고 그냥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돼요. 관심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 링크 통해 바로 입장하실 수 있어요. 댓글 제일 위에 핀 해놨으니까 바로 보이실 거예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파이혁명TV 채널 구독과